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잘못 눌렸다. 저기 처음부터 다시.
예.
성함 동 영천동. 예.
조희철, 예, 영천동 285.
예, 예. 그 제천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76년도에 왔으니까 한 40, 한 4년 정도 되나?
예. 그 어떻게 여기 어디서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? 처음에?
예, 원래는 이제 전주에서 살다가 이 직장 때문에 이제 이리로 왔죠.
음, 음. 그러면은 그 전주면 이 도가 다른데 좀 와서 좀 뭐 힘들거나 적응하기 어렵거나.
예, 예, 여기 처음에 오니까 그때는 읍이었었어요, 제천. 시가 아니고. 와 보니까 뭐 아주 뭐 전주시하고는 완전히 동떨어졌죠. 와 보니까 여기 와서 그때 직장에서 이제 그 동료들하고 이 얘기를 해보니까 제천 사람들이 박달재를 넘어가 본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 네네네.
박달재를 넘어가야 뭐 충주, 청주 대도시로 나가는 거고 또 이제 강원도 쪽으로는 치악을 넘어가야 되고요.
음,
저쪽 경상도 쪽으로는 죽령을 넘어가요. 여기 폭 붙이는데 여기가 이제 그 교통 중심지였었어요.
네. 그 왔는데 그러면 좀 빨리 떠나야지 이렇게 하진 않으셨어요? 이렇게 오래 계셨어요?
아니, 직장에 있으니까 뭐 이렇게 예, 직장 때문에 이제 사람이 생활의 근거가 돼야 되니까
직장 때문에. 그러면은 사는 동안 좀 뭐 좋은 점, 나쁜 점, 뭐 제천에서 살아서 좋았던 거, 나빴던 거 얘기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직장이 조금 닮아가지고 그 뭐 주야 구분이 없어가지고요. 그런 것을 신경 쓸 정도로 뭐 그렇게 그때만 해도 좀 뭐라고 할까 사람 사는 게 지금하고 틀려서 많이 좀 열악하잖아요. 근무 조건이. 그러니까 무슨 뭐 그런 생각은 못했죠.
지금은 어떠세요? 지금 이제 일을 은퇴하신 다음에
지금은 이제 지내놓고 뭐 이제 직장 퇴직한 지도 벌써 한 16년 됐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지금은 그냥 뭐 그냥 사는 거죠. 뭐 이제 그때 생각하면서
다시 그럼 고향 뭐 전주로 돌아가거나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
원래 갈라고 저는 퇴직하고 갈라고 그랬는데 집사람은 뭐 여기가 좋다고 여기서 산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사는 거죠. 뭐.
이 프로그램 어떻게 처음에 오게 되셨어요?
이 프로그램은 그 명락교회, 아니 명락복지관에 그 사진반을 하고 있었는데 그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 뭐 참여할 생각이 있느냐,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겠다. 그래서 이제 그 같이 그 사진반 동료들이죠, 뭐 전부 다. 그래서 이제 참여하게 됐습니다.
그럼 이렇게 이거 사진 찍고 뭐 동영상 촬영하고 이런데 좀 취미가 있긴 있으세요?
그런 거보다는 그냥 그 취미로 이제 사진을 찍는 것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 뭐 조금 이제 새로운 지식도 좀 생기고 그러긴 하긴 하는데 그렇게 뭐 이렇게 프로 수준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. 그냥 아마추어로 끝나는 거죠, 뭐.
뭐 이렇게 찍고 뭐 만들고 해가지고 누구 뭐 자제분들이나 아니면 뭐 사모님이나 이렇게 보여주고 뭐 이렇게 친구들이랑 공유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시나요?
그런 것은 조금 힘들죠. 왜냐면은 그게 뭐 좀 작품이라고 내놓을 만한 그런 게 안 돼가지고 그게 좀 해보긴 해봤는데 그게 요번에도 여기다가 낼 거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그 다른 사람한테도 보여줬더니 좀 괜찮다고 하긴 하던데 그 박달재 그 거기서 찍은 사진이거든요.
어떤 내용인가요?
그래가지고 그 동영상이 약게 작게 뭐 한 1분 얼마인가 그래가지고 내가 목소리 넣어가지고 노래 박달재 노래 그거 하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뭐 제천에 뭐 어디 그런 이름 있는 곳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냥 박달재를 그걸 하려고 지금 있습니다.
음. 뭐 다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 뭐 어렵거나 좀 뭐 어떠셨어요, 강좌가?
아니 좀 그거 오면은 뭐 이렇게 좀 집중하게 되더라고요. 그게 또 뭐 이렇게 좀 안 해보던 걸 했잖아요, 요번에.
네네.
그래가지고 좀 많이 좋게 생각합니다.
배우신 것 같으세요?
예. 그래서 뭐 이런 게 또 있으면은 또 한 번 더 한다면 또 한 번 더 한번 참석 한번 할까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.
아.